예, 어제 뉴스를 보다가 보니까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국민청원이 어, 많이 올라왔다 이런 얘기를 듣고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를 치고 인터넷창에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를 치고 들어가면은 국민청원 목록 일 페이지 대한민국 청와대가 나옵니다. 여기를 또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뉴스룸 정책정보 국민소통광장이 나옵니다. 국민소통광장에 보면은 국민청원 삼 년 해가지고 나옵니다. 여기를 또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은 청와대 직접 소통은 국민이 물으면 정부가 답한다는 철학을 지향합니다. 국정 현안 관련 국민들 다수 목소리가 모여 삼십 일 동안 이십만 이상 추천 청원에 대해서는 정부 및 청와대 책임자, 각 부처 및 기관장, 대통령 수석 비서관, 보좌관 등이 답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이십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만 이하에 대해서는 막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십만을 넘겼을 때 그 청와대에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십만 넘은 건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역사 왜곡, 동북공정 드라마 구마사의 즉각 방영 중지를 요청합니다. 이십사만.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 철회해 주세요. 육십사만. 제이티비씨 드라마 설의 촬영을 중지시켜 주십시오. 이십이만. 김어준 편파 정치방송인 교통방송 퇴출을 해주세요. 삼십일만. 여성도 징병 대상에 포함시켜 주십시오. 막 이십일만. 하여간 그 다음에 보면은 다른 뭐 개인 사소한 것도 많습니다. 음. 디지털 방송 얼마인데. 근데 여기에 보면은 뭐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밑에 하단부에 가면은 검색창이 있습니다. 검색창에 가서 이재용을, 이재용을 치시면은 치고 검색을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니까 검색어 이재용에 대한 검색 결과입니다. 천구백십육 건. 굉장히 많습니다. 이재용에 대한 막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여간 많이 있는데 에, 제일 위에 거 최근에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특별 사면을 위한 청원서를 한번 클릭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원 진행 중 이재용 부회장 특별사면을 위한 청원서 참여인원 현재 육백육십세 명입니다. 청원 시작은 사월 이십삼일 어제네요. 청원 마감은 오월 이십삼일. 청원 내용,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님께 오십만 내외 하동 국민들의 절실한 마음으로 청원을 올립니다. 요즘 자고 일어나면 온통 코로나 백신 공급 동향과 반도체 전쟁으로 인하여 전 세계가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이러다간 새로운 경제적 위기에 처해지는 것은 아닐까 매우 우려되고 또는 걱정이 가득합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의 쌀이라고 불리는 반도체 공급 대란을 놓고 세계는 지금 전쟁 중이나 다름없으며 이는 십 년 또는 이십 년 후 국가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차대한 과제로 직면하게 될 매우 위급한 상황임을 우리 국민들은 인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아직 일 차 백신 접종도 늦어지고 있는데 반해 미국과 유럽은 코로나십구 백신 효과를 보강하기 위한 삼 차 부스터샷 추가 접종을 추진하고 있어 백신 공급에 따른 국민 불안도 더욱 가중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이러한 긴박한 상황에서 모든 국민들의 경험과 지혜를 총동원해 대처해야 할 것이며, 이를 위해선 우선적으로 구속, 수감 중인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긴급 석방시켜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봅니다. 외교 안보 차원의 백신 확보와 반도체 전쟁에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선 이재용 부회장만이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국민들은 확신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더욱 가열되고 있고 반도체, 통신 등 핵심 기술 분야는 패권 다툼의 전략적 급소로 꼽히기 때문에 이들 분야에서 투자 시기와 지역을 잘못 선택하고 공급망 구축에 실패한다면 우리는 한순간에 미래 먹거리를 잃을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나라 동맹 안보마저 뿌리채 흔들릴 위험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우리 경제의 현재와 미래가 걸린 중요 핵심 국가 전략 산업임에도 정작 반도체 산업 일선에서 투자를 진두지휘해야 할 이재용 부회장의 수감으로 인해 그 타이밍을 놓쳐 우리의 미래 세대가 희망을 잃지 않을까 매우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세계 각국이 반도체 산업을 키우려고 달려들고 있는 이 시점에 한국의 대표 반도체 회사를 이끄는 이 부회장의 손발을 하루속히 풀어줘야 한다고 하동 국민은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벤처기업과 대기업 간 상생을 통해서, 그리고 이천삼십 년 이공삼공 세대 청년들의 일자리와 소상공인들의 경제 회복을 위해서도 삼성의 역할을 다시 한번 살펴야 할 것이며 반도체 선두주자인 삼성 총수 부재로 대규모 투자 등에 대한 의사결정이 늦어지지 않도록 문재인 대통령님의 특별한 결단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이 시대의 삼성과 이 부회장의 역할 그리고 이 부회장의 공백이 반도체 산업의 위기로 번질 수 있다는 국민 여론에 귀 기울여 주시어 반도체 강국 한국이 그 위치를 뺏기지 않도록 확고한 결단을 내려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청원합니다. 경제주체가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정부가 정책적 노력을 최대한 경주할 때에만 우리나라 경제 생태계가 <coughs> 마침내 정상 궤도로 회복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동안 삼성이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한 커다란 공적을 감안해야 할 것이며 어떻게 보면 시대적으로 피해를 입은 이재용 부회장의 수감으로 인해 잃게 되는 수많은 부분의 경제적 이익을 고려한다면 이재용 부회장 사면에 머뭇거리거나 망설일 이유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 범국가적인 경제난을 이겨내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나아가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도록 이재용 부회장의 특별 사면을 간절히 요청하오며 문재인 대통령님의 현명하고 명쾌한 결단을 하동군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국민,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하동군수 윤상기, 하동군의회 의장 박성곤, 오십만 내외 하동군민 일동, 청원 동의 육십, 육백육십삼 명. 하동군수님, 그러시다면은 오십만 내외 하동군민이, 아, 전부 이렇게 청원에 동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 말로만 그렇게 뭐 오십만 내외로 하지 말고 중요한 거는 이십만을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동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했습니다.
예, 동의하신 분들이 현재 육백육십삼 명입니다. 하동군수님, 오십만 내외 하동군민 일동을 여기에 말로 적지 말고 여기에 동의를 해 주셔야만이 이십만이 넘게 됩니다. 이십만이 넘을 때만이 비로소 청와대가 관심을 갖는다는 것 명심하시고, 그냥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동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님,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부탁드립니다. 대통령님, 이재용 부회장의 특별 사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사천삼백육십이 명입니다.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이전에 이재용 부회장의 특별사면 요청드렸던 대한민국 청년입니다. 다른 분들은 조목조목 따지면서 청원글을 올렸으나 저는 대통령님께 편지 쓰듯이 글을 올렸습니다. 이재용 부회장님의 판결이 났으니 할 말은 없으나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하여 밑에 링크 간 것처럼 특별 사면을 부탁드렸었고 이십만 동의 전에 대통령님께서 공식화하셔서 이야기해 주시거나 저한테 개인적으로라도 답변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으나 그 어떠한 답도 없어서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언론 정치 눈치 보지 마시고 대한민국 경제를 위하여 특별 사면해 주시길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이재용 부회장에게 대한민국 경제를 지탱하고 티에스엠씨를 밑에서 지켜보는 삼성으로 변모하는 엄벌을 내려주시고 지금 당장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마시고 제발 이십만 동의 전에 특별 사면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님께 대한민국 청년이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이 글은, 예, 청원 시작이 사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이 마감입니다. 이십만이 넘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뭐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것 우리가 명심하면서 저도 이제 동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했습니다. 청원 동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전부 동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이재용 석방을 강력히 청원합니다.
현재 이천오백 명, 청원 시작 사월 이십일, 청원 마감 오월 이십일, 이십만이 넘을 때 비로소 청와대에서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것 명심하면서 이십일 세기는 국경 없는 경제전쟁의 시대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국가의 미래가 걸려있는 세계적으로 아주 중차대한 국가정책 산업입니다. 호시탐탐 노리는 중국 반도체가 국가 차원에서 사활을 걸고 도전해오는 이 중차대한 시기에 세계적인 기업 삼성 반도체 부회장이 구속되어 경영위기를 초래하고 있으며 국가적 손실은 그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오류이며 국가정책의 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방 이후 삼성전자는 일본의 거대 기업인 전자부문을 속 시원하게 패망시키고 이렇게 그 길의 통쾌함은 해방 이래 처음입니다. 일제의 치욕과 고통받은 한민족의 한을 조금이나마 풀어준 독립투사 못지않은 한국민의 자랑스럽 기업입니다. 아, 목이 메이네요. 이런 절대절명의 반도체 수장이 현재 감옥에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날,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상황에 명장 이순신을 옥에 가둬버린 거랑 하나도 다를 바 없는 불행한 시국입니다. 국경 없는 경제전쟁터에서 세계적인 반도체 명장 이재용 석방을 강력히 청원합니다. 청원동의 현재 이천오백일 명입니다. 또 동의하겠습니다. 이십만이 넘지 않으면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면서 이십만을 넘겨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동의했습니다. 여기에 나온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에, 동의하겠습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의 사면을 요청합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의 사면을 요청합니다. 참여인은 현재 만 칠천 명, 이십만을 넘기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사월 십육일, 오월 십육일 마감일입니다. 청원 내용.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문재인 정부는 공정과 정의를 앞세우며 적폐청산으로 정치적으로 박근혜 경제에서는 삼성 이재용 회장이 청산 대상이 되어 현재 수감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선택적 정의가 작용되었습니다. 삼성은 당시 대통령의 권유로, 권유로 말을 제공하였고 그 말은 회수되었습니다. 하지만 칠십억 수준의 뇌물공여죄가 적용되고 경영권 승계를 위한 죄목을 적용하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까지 불법이라는 내용까지 추가하고 재판 중입니다. 여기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장 문제까지 추가하고 심지어는 프로포폴 이후 문재인 정부는 공정과 정의를 앞세우며 적폐청산으로 정치적으로는 박근혜, 경제에서는 삼성 이재용 회장이 청산 대상이 되어 현재 수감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선택적 정의가 작용되어 있습니다. 삼성은 당시 대통령의 권유로 말을 제공하였고 그 말은 회수되었습니다. 하지만 칠십억 원 수준의 뇌물공여죄가 적용되고 경영권 승계를 위한 제복을 적용하고 삼성물산의 제일모직 합병까지 불법이라는 내용까지 추가하고 재판 중입니다. 여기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상, 상장 문제까지 추가하고 심지어 프로포폴 투약까지 그야말로 쥐잡듯이 이재용 회장을 몰아붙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먼저 뇌물죄의 경우는 법원에서 판결되는데 현 재판법원의 신뢰성에 의문이 가는 상황에서 차후 재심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둘째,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문제는 자본시장법상 주, 주가로 합병 비율을 정합니다. 대주주에게 유리하게 합병 비율을 정하는 것은 현대글로비스의 예에서 보듯이 어느 그룹이나 심지어는 중소기업조차 행하고 있습니다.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뿐 아니라 모든 청와대 민주당 사람들은 조국이라는 사람의 검찰 조사에 먼지털이식 수사라고 비난하며 해당 검찰총장 및 검찰 검사들에 대한 핍박과 원격 발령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수사방해를 하였습니다. 이게 공정이고 정의인가요? 삼성은 이십 번이 넘는 압수수색을 하였는데 조국 일가는 핸드폰 압수수색조차 하지 못하게 하고 포토라인에 안 세우는 예를 갖추었습니다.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나라를 경험하는 지난 사 년간이었습니다. 저는 삼성과 관련 없는 그냥 평범한 국민입니다. 당적도 없고 삼성에 근무해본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영원히 발전하여 우리 아들, 딸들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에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문제삼아 현재 삼성물산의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적 압박으로 인해 차별받았다고 한 제일모직 주주들도 지금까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민간기업의 지배구조에 관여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우리가 향유하는 경제성과가 삼성의 덕이라고는 못하지만 그동안 삼성이 대한민국이 많이 발전하는 데 커다란 기여를 하였다고 봅니다. 이제 이재용 회장을 자유롭게 세계를 돌아다니며 반도체 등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이 백신도 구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사면을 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대통령님의 빠른 판단 기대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일반 국민이 목이 메여옵니다. 청원 동의 현재 만 칠천칠백팔 명입니다. 저도 동의하겠습니다. 청원 동의가 완료되었습니다. 관련되는 모든 것에 동의를 하고 가겠습니다. 옥살이가 고돼서 대장 절제 수술까지 받은 이재용 부회장 팔 일오 특별 사면을 간절히 요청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원 시작 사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입니다. 이십만이 넘지 않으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이십만을 넘겨야 합니다. 청원 내용, 국민청원 게시판에 비슷한 내용의 청원이 올라왔으나 기간이 지나 그 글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올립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 년 육 개월 형을 받고 법정 구속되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나라 경제를 선도 역할을 충분히 오십 년, 아, 삼성이 우리 하여간, 예, 동의하겠습니다. 청원 동의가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애국이 별다른 게 있습니까? 이런데 동참하는 것도 뭐 애국의 한 부분이라 생각하면서 열심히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동의합니다. 대통령님, 이재용 부회장님 석방해 주십시오. 이건 날짜가 지났네요. 날짜가 지나서 동원 청원해봐야 동의할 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문 대통령님, 삼성의 총수 이재용 부회장님 석방시켜 주십시오. 아버지 이건희 회장님, 아, 목이 메여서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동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원 동의 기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종료되었습니다. 지금 한 다섯 개 정도의 그 동의 기간 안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많이 동의해 주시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쭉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보겠지만 국민소통광장에 국민청원 삼 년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정현안 관련 국민들의 다수 목소리가 모여 삼십 일 동안 이십만 이상 추천 청원에 대해서는 정부 및 청와대 책임자, 각 부처의 기관장, 대통령, 수석, 비서관, 보좌관 등이 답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여기에 한 개도 없습니다. 현재 그 이십만이 되는 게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여기 뭐 드러나진 않았습니다만은 여기에 다시 한번 이재용을 치면은 검색어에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나라 살리고 경제 살리고 우리 모두 살아나는 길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타깝습니다. 목이 메입니다. 아, 정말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